친환경차 하면 어떤 브랜드부터 생각하시나요? 대부분은 전기차, 그 중에서도 테슬라를 떠올리실 거예요. 이 차가 등장하기 전까진 말이죠. 오 세대 토요타 프리우스가 드디어 국내에 들어옵니다. 토요타 하면 하이브리드를 떠올리게 하는 지금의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 자동차죠. 최근에 사전 계약이 시작됐고 십이월 십삼일에 정식으로 우리나라에 출시될 예정인데, 좋건 나쁘건 이 프리우스에 대한 반응이 이렇게 뜨거운 적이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솔직히 프리우스가 예쁘다고 말하기에는 어려운 디자인이었고 퍼포먼스를 논할 수 있는 자동차도 아니었다 보니까 연비 하나만 보고 사는 차, 이런 이미지였잖아요. 반면 이번 프리우스, 천지개벽이라는 말이 딱 어울릴 정도로 예뻐진 디자인의 성능까지 눈에 띌 정도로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프리우스의 오 세대에 걸친 발자취를 한번 짚어볼까 합니다. 프리우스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처음 등장했습니다. 세계 최초의 양산형 하이브리드 자동차라는 타이틀을 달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의 프리우스와는 조금 괴리감이 있죠. 비슷한 시대에 나온 소형 세단들과 비슷한 느낌이 강해요. 완만하게 누운 후드와 그 위에 자리 잡은 캐릭터 라인, 리어 스포일러 등이 대표적입니다. 토요타가 지금까지도 채택하고 있는 병렬형 하이브리드 방식도 이때부터 처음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엔진과 두 개의 모터가 결합이 돼 있는 구조인데 구동 모터와 발전 모터의 역할로 나뉘어져 있어요. 유성기어가 모터만으로 차량을 굴릴지, 모터와 엔진을 혼합해서 움직일지, 혹은 발전기로 배터리를 움-, 어떻게 움직일지, 이런 다양한 혼합이 가능한 차예요. 연비는 일본 기준 리터당 이십팔 킬로미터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가 처음부터 인기가 좋진 않았어요. 출시 초기에는 일본에서만 판매됐던 자동차였고 그마저도 비슷한 체급의 코롤라보다 비쌌습니다. 전 세계적인 환경을 보더라도 이때에는 연비 좋은 차가 그다지 중요한 시대는 아니었습니다. 기름값이 지금만큼 비싸진 않았거든요. 당시 국제유가를 조회해보니까 천구백구십칠 년 배럴당 평균 가격이 이십일 점 구 달러였어요. 현재 국제유가가 칠십칠에서 팔십 달러를 오가고 있고 국제정세가 좀 복잡해진다 하면 백 달러는 우습게 넘어가다 보니까 뭐 그때는 그럭저럭 기름값이 괜찮았던 시대였던 거죠. 우리나라는 그 당시 아이엠에프로 어려운 시기였긴 했지만 당시 휘발유 가격은 리터당 팔백이십사 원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이 정도 진짜 휘발유 펑펑 쓰고 다닐 만 나지 않나요? 프리우스가 빛을 본 건 이천삼 년 이 세대 모델이 등장하면서부터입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스타일의 프리우스죠. 쓰리박스 세단을 탈피해서 파이브 도어 패스트백으로 거듭난 게 이때부터입니다. 공기역학적인 부분을 깊게 연구한 거죠. 이런 디자인이 이후에 혼다 인사이트라든지 현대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이런 다른 하이브리드 차량에도 영향을 미쳤다는 걸 생각해보면 상당히 의미 있는 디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세대 하이브리드 시스템, 그러니까 티에이치에스 투도 이 차에 처음 적용됐어요. 지금 토요타와 렉서스에 널리 쓰고 있는 고전압 기반의 전기 모터가 이때 처음으로 적용됐습니다. 디자인과 기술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이 세대 프리우스는 상업적으로도 성공한 프리우스였어요. 이때쯤에 세계 정세 정말 혼돈 그 자체였죠. 구일일 테러로 미국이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했고 아프가니스탄, 이라크를 차례로 침공하면서 중동 정세가 상당히 불안정해졌어요. 자연스럽게 유가가 널뛰기를 했고 저는 고유가라는 말도 이때 처음 들었던 것 같아요. 이렇다 보니까 미국 내에서도 이 세대 프리우스가 상당히 많이 팔렸다고 하는데 미국 내 판매량만 수백만 대에 달했다고 합니다. 엄청난 인기를 모았다는 걸 알 수 있죠. 단순히 연비뿐만이 아니에요. 당시 사회적인 배경도 프리우스의 흥행에 한몫했습니다.
이천육 년에 개봉한 다큐멘터리 영화 불편한 진실이 이쯤 미국 전역을 강타합니다. 미국의 전 부통령이었던 앨 고어가 제작한 영화인데 지구 온난화 문제가 수면 위로 올라왔고 친환경차에 대한 관심도 본격적으로 높아지기 시작했죠. 이런 사회적인 배경은 헐리우드 스타들이 프리우스를 선택하게 되는 결정적인 역할도 했어요. 많이들 알고 있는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를 비롯해서 올랜도 블룸, 브래들리 쿠퍼, 기네스 펠트로, 스칼렛 요한슨, 심지어는 마이클 잭슨까지 프리우스를 이용했어요. 그들의 진심도 있겠지만 기후변화 문제에 관심을 갖고 있는, 깨어있는 의식을 갖고 있다 하는 걸 대중들에게 인식시키기 위한 전략이었고, 한참 동안 헐리우드에서 프리우스가 유행처럼 번졌죠. 여담이긴 한데 프리우스가 많이 팔리기 시작하니까 이때부터 약간 프리우스에 대한 밈이 생겨났어요. 연비는 좋지만 어딘가 귀여운 디자인, 그리고 낮은 출력 때문에 교통 흐름을 방해한다는 마치 우리나라에서 티코를 놀림감으로 삼았던 것과 비슷한 이야기가 흔해졌는데요. 재밌는 건 일본에서 프리우스가 정반대의 이미지였다는 겁니다. 교노 프리우스라는 말로 통칭이 된다고 해요. 오늘의 프리우스라는 뜻인데 난폭하거나 이상한 운전을 하는 사람들이 좀 많고, 이 교노 프리우스라고 검색하면 대부분은 괴상하게 튜닝된 프리우스, 그리고 프리우스가 일으킨 사고 사진들이 꽤 많이 등장합니다. 삼 세대 프리우스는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온 프리우스입니다. 이 모델은 택시 트림도 함께 판매됐다는 점이 좀 독특했죠. 여담이지만 엘피지 충전소가 많지 않은 지방에서는 상당히 인기가 있었다고 해요. 일 점 팔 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서 시스템 최고 출력 백삼십육 마력을 발휘했고 국내 기준 리터당 이십일 킬로미터의 연비를 발휘했던 모델입니다. 디자인은 기존의 모습에서 크게 바뀌진 않았고 aerodynamic을 강조한 형상도 그대로 이어졌죠. 삼 세대 프리우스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이후에 프리우스 프라임이라고 판매됐던 PHEV 모델이 있었는데요. 이 PHEV 모델이 지금 봐도 흥미로운 기록들을 많이 남겼어요. 일례로 이천십사 년에는 이 차를 기반으로 한 무선 충전 기술이 공개가 됩니다. 지금이야 연구가 좀 뜸하긴 한데 한참 활발히 논의됐던 자기공명 방식의 무선 충전 기술이 처음 공개된 시기이기도 했죠. 같은 해 독일 뉘르부르크링 서킷에서는 리터당 이백오십 킬로미터라는 말도 안 되는 연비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물론 전체 랩을 도는데 이십 분 이상이 걸렸다곤 하지만 최저속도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상을 유지하면서 달성한 성과여서 토요타의 전동화 기술력을 대내외에 과시하는 매우 의미 있는 사례 중 하나로 남았습니다. 사 세대 프리우스는 비교적 최근까지 판매가 됐죠. 이전 세대까진 디자인이 그럭저럭 봐줄만 했는데 이 사 세대 들어서 파격적인 디자인을 채택하면서 많은 분들이 좀 적잖이 당황하셨을 겁니다. 이천십오 년에 공개된 걸로 기억하는데요. 이쯤부터 토요타도 그랬고 렉서스는 스핀들 그릴을 도입하면서 상당히 파격적인 쪽으로 디자인 방향을 틀었죠. 그런데 이와 별개로 사 세대 프리우스는 기술적인 부분에서 상당한 혁신을 이뤄낸 자동차입니다. 엔진 자체는 삼 세대와 동일한데요. 내부 마찰을 줄이고 열 효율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오일 펌프라든지 배기가스 재순환 장치 등을 개선시켰고요. 이를 통해서 이전보다 효율을 십팔 퍼센트 이상 향상시켰습니다. 기존 하이브리드 배터리는 니켈 메탈 전지였는데요. 이번 세대 들어서 처음으로 리튬이온 배터리를 쓴 것도 특징입니다. 모듈형 플랫폼 티엔지에이가 처음 들어간 프리우스도 이 사 세대 모델이에요. 차체 강성을 이전보다 육십 퍼센트가량 높였고요.
배터리 배치 구조를 바꿔서 트렁크 공간도 넓히는 등 여러모로 상당히 실용적인 구성을 갖춘 프리우스였습니다. 에이더블유디가 탑재된 프리우스는 일본 내수에만 있었는데 이번 사 세대 모델을 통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에이더블유디 기반의 프리우스를 만나볼 수도 있었죠. 드디어 이번에 출시한 프리우스네요. 이번 프리우스는 무려 칠 년 만에 오 세대로 거듭난 모델인데 변화폭이 상당히 큽니다. 전반적인 외형은 유려함과 강인한 인상이 공존해요. 마치 부메랑 같은 이 두 개의 형상을 갖춘 헤드램프 모양 때문인 것 같은데 토요타도 요즘 이런 디자인 계속 밀고 있습니다. 앞서 출시된 크라운 크로스오버를 비롯해서 계속 나오고 있죠. 뭐 크라운 세단, 크라운 스포츠 이런 모델들도 이와 비슷한 디자인 스탠스를 이어가고 있어요. 최근에 공개된 캠리도 그렇고요. 이 차에서 가장 신기한 것 중 하나가 완만하게 누워있는 이 에이필러인데 운전석에 앉으면 앞유리가 머리에 닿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누워있죠. 어, 이 부분은 한번 실차를 보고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후면부에서 단연 돋보이는 건 테일 램프입니다. 차체를 좌우로 길게 가로지르는 일체형 램프를 적용했고 측면을 보시면 마치 후면부를 감싸는 듯한 느낌을 줘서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좀 스포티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실내는 요즘 토요타 차량들과 큰 차이는 없어요. 뭐 수평 기조의 레이아웃을 적용해서 실내가 넓어 보이는 느낌을 줬고 클러스터를 스티어링 휠 상단으로 배치했거든요. 프리우스의 클러스터가 이렇게 대시보드 상단에 위치한 거 오랜 전통이긴 한데 중앙에서 운전석 쪽으로 이동한 거, 이 부분이 조금 흥미롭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다른 모델들과 마찬가지로 십사 인치인 걸로 보이죠. 재밌는 게 성능이 눈에 띌 정도로 좋아졌다는 겁니다. 프리우스 운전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결코 빠르다고 할 수 있는 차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어 이거 좀 빠를 수도 있겠는데 싶었습니다. 이 점 영 하이브리드 시스템 최고 출력이 백구십삼 마력에 달합니다. 기존 프리우스가 백이십이 마력이니까 무려 칠십일 마력이나 높아진 거예요. 사륜구동 모델은 라브포에도 적용된 이포 기술이 쓰였다고 하는데 후륜을 전기 모터만으로 굴려주는 전동식 에이더블유디 기술이거든요. 효율성은 효율성대로 높아지고 전기 모터 특유의 강력한 토크감 그리고 빠른 응답성으로 다양한 상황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으니까 퍼포먼스 측면에서도 매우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연비는 국내 기준 전륜구동 사양이 리터당 이십 점 구 킬로미터, 에이더블유디는 리터당 이십 점 영 킬로미터를 인증받았습니다. 기존 인증치가 리터당 이십 점 사 킬로미터였는데 그래도 이십 킬로미터대 연비가 낮은 건 아니죠. 심지어 출력도 어마어마하게 강력해졌고요. 같이 출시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 그러니까 프리우스 프라임도 상당히 강력해요. 시스템 최고 출력이 무려 구십구 마력이나 오른 이백이십 마력에 달하고요. 아, 저는 이거 좀 웃겼습니다. 프리우스에서 제로백을 논할 수 없었는데 프리우스 제원표에서 처음으로 제로백이라는 걸 봤어요. 아무튼 프리우스 프라임의 제로백이 육 점 칠 초입니다. 요즘 뭐 전기차가 나오면서 뭐 삼 초대 미만의 제로백을 끊는 것도 되게 흔하지만 육 초대의 제로백이 결코 느린 게 아니죠. 배터리 용량은 십삼 점 육 킬로와트시로 기존의 프리우스 프라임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늘었고요. 주행거리는 육십사 킬로미터로 사십 킬로미터였던 이전보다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단순히 전비만 따져보면 일 킬로와트시당 사 점 칠 킬로미터를 가는 건데 에너지 효율이 꽤 괜찮은 편이라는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와 비교해보면 롱 레인지 에이더블유디와 비슷한 효율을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프리우스 히스토리 어떠셨나요? 저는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토요타가 프리우스를 앞세워서 전동화 분야에서 매우 선구자적인 위치에 올라서 있구나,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토요타가 이번 프리우스를 통해 내세우는 포인트는 분명합니다. 디자인과 퍼포먼스예요. 하이브리드에선 기대하기 힘들었던 영역이었던 건 분명하죠. 제 생각엔 앞으로의 토요타 하이브리드, 프리우스를 기점으로 디자인과 퍼포먼스 모두를 충족할 수 있는 자동차가 더 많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병렬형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고전압 전기모터 등 프리우스에서 등장한 많은 부분들이 지금의 토요타와 렉서스의 전동화 모델에 영향을 미친 것처럼 말이죠. 프리우스는 지금까지 전 세계적으로 오백만 대 이상이 판매됐는데요. 이건 단순히 프리우스만이 갖는 의미는 아닙니다. 프리우스의 하이브리드 기술은 오늘날 토요타 하면 하이브리드라는 공식을 정립했거든요. 이를 통해 그 어떤 자동차 제조사도 이루지 못했던 전동화 누적 판매 이천만 대라는 진기록을 썼고, 이 과정에서 일억 사천삼백만 톤에 달하는 탄소를 저감시켰습니다. 소나무 십억 그루를 심는 것과 비슷한 효과예요. 프리우스에 대해 더 궁금한 소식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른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모터그래프 박홍준이었습니다.